안녕하세요. 장지란입니다. 벵갈 고무나무 좀 보세요. 너무 멋있죠? 지난해 겨울 동안에 저희 집에 실내에 들였더니 그냥 색깔이 푸르둥둥해졌었거든요. 올 봄에 다시 마당에 내놨더니 이 본연의 색상을 회복했어요. 아, 예뻐요. 너무너무 예뻐요. 아, 정말 예쁩니다. 태양 에너지를 듬뿍 받으니까 생기가 발랄해졌어요. 생기가 아주 넘칩니다. 너무 멋져요. 초록에, 짙은 초록에, 옅은 초록에, 짙은 연두빛에, 연한 연두빛에 색상이 정말 오묘하네요. 태양 에너지의 이 고마움, 값없이 공짜로 쓰는 태양 에너지, 그리고 공기와 물들 모두가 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공짜로 다 받았네요. 그걸 다 돈으로 환산한다면 어떻게 <laughs> 우리가 살 수 있을까요? 공짜로 받아 누리는 특별한 혜택. 감사합니다. 잎이 너무 멋져요. 벵갈 고무나무. 우리 집에 현재 있는 것하고 좀 비교를 해봐야 되겠어요. 나중에 벵갈 고무나무 너무 멋져요. 잎도 크게 많이 자라고 무성해졌어요. 가을에 하면 가지치기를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멋져요. 라임라이트 목수국입니다. 얘도 지금 부피가 너무 커서 실내 들이질 못하고 마당에 두고 이렇게 꽃을 감상하고 있는데요. 지난 장마 때는 막 물을 먹으면서 꽃들이 축축 처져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지지대로 이렇게 묶어 주었더니 그나마 고개를 좀 들고 있네요. 이 라임라이트는 색상이 처음에 필 때는 완전히 라임 색상이에요. 그린 그린 하면서 색상이 아주 예쁘거든요. 그러다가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흰색으로 변해서 마지막 생을 보낸답니다. 그런데 보통 다른 수국들은 향이 없는데 이 목수국은 은은한 향이 나요. 아카시아 향 같기도 하고 밤꽃 향 같기도 하고, 은은한 것이 옆에만 스쳐도 이렇게 풍겨옵니다. 그러니까 벌나비들이 많이 와요. <laughs> 예쁜 라임라이트 목수국의 모습입니다. 제 친구가 주고 간 선물입니다. 멋지네요.
이렇게 해마다 꽃을 보면서 친구 생각을 하게 됩니다. 수국처럼 이렇게 깔끔한 성격의 그 친구가 참 그립네요. 아보카도예요. <laughs> 너무 싱그럽죠? 제가 지지난해 아보카도 먹고 열매 그 씨앗을 심었었거든요. 발화를 시켰는데 4개를 심어서 2개가 발화되고 하나는 또 그 사이에 죽고 얘 하나만 살아남았어요. 그런데 이 나무 두께가 한 3cm는 될 것 같아요. 엄청 많이 잘 자랐어요. 얘도 실내에서 키우다가 도저히 부피 때문에 안 돼서 마당에 내려놓고 이렇게 감상을 하고 있는데요. 잎맥 좀 보세요. 잎맥도 너무 멋지고 관상용으로 아주 좋은 것 같은데요. 새싹들은 잎이 야리야리한 것이 연두빛이 너무 예뻐요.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새싹도 너무 예뻐요. 잎맥이 참 예뻐요. 얼마나 부피가 커지고 멋있어졌는지. 아보카도. 너무 잘 자라주는 아보카도의 모습입니다. 이런 나무도 보시면서 감동을 느끼시면 다이돌핀이 많이 나와서 건강에 너무너무 좋대요. 이 꽃들과 이 나무들, 싱그러운 잎들을 보면서 힐링하시고 생명력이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